안녕하세요. 뚫을꾼에서 파생된 한자 턱, 이, 아름답다, 이, 빛나다, 희입니다. 여기에 뚫을꾼이 있습니다. 이에 신하신이 부과되면 턱, 이, 턱, 애가 됩니다. 턱, 이에 이러한 부수들이 부과되면 어떻게 될까요? 턱, 이의 상에 진면이 부과되면 방구석 이, 방구석 이가 됩니다. 턱이의 좌에 육달월이 부과되면 돼지고기 이, 돼지고기 이가 됩니다. 턱 이의 우, 우측에 머리혈이 부과되면 턱 이, 턱 이가 됩니다. 이사가 있습니다. 턱 이의 좌에 계집녀가 부과되면 계집희, 계집희가 됩니다. 무희가 있습니다. 턱 이의 상에 대죽이 부과되면 삼빛희, 삼빛희가 됩니다. 턱 이의 우측에 몸기가 뱀사의 형태로 부과되면 아름답다 이, 기뻐하다 희가 됩니다.
아름답다 이에 이러한 부수들이 부과되면 어떻게 될까요? 아름답다 이의 하에 계집여가 부과되면 기뻐하다 이, 기뻐하다 희가 됩니다. 아름답다 이의 좌에 밥식이 부과되면 주식치, 주식치가 됩니다. 아름답다 이의 하에 불화가 부과되면 빛나다 희, 빛나다 희가 됩니다. 빛나다 희에 이러한 부수들이 부과되면 어떻게 될까요? 빛나다 희의 자에 얼음빙이 부과되면 빛나다 희, 빛나다 희가 됩니다. 빛나다 희의 자에 입구가 부과되면 부정하는 감탄사 희, 부정하는 감탄사 희가 됩니다. 빛나다 희의 자에 계집여가 부과되면 여자 호칭 희, 여자 호칭 희가 됩니다. 빛나다 희의 자에 불화가 부과되면 빛나다 희, 빛나다 희가 됩니다. 정리입니다. 턱 이에 직접 조합하여 보시지요.
아름답다 이에 조합하여 보시지요. 빛나다 희에 직접 조합하여 보시지요. 출처입니다. 턱, 이, 아름답다 이, 빛나다 희에서 파생된 한자였습니다. 표음한자 원리, 표음한자 해례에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